Hello. 어, 오늘 토요일인데 일 끝나고 지금 친구 집을 가요. 친구 집을 왜 가느냐? 어, 촌으로 이사간 친구가 있어요. 절친. <laughs> 촌에서 촌으로 또 이사를 간 친구가 있는데 인생을 헛살았대. 이제 그 주위 사람들의 이제 도움이 조금씩 필요한가 봐. 근데 이제 도와줄 사람이 아무도 없다고 인생 헛살았다고 막 찡찡거려가지고 가서 짐을 조금 같이 옮겨주는 걸로 도와주기로 해서 앞전에 한번 가가지고, 아니, 갔더니 뭐 페인트 칠한다 그래가지고 도와달라 그래서 갔더니 뭐 나무를 톱으로 잘라야 된대. 톱질하고 다음날 막 전완근 막 터질 것 같더라고. 오늘 가서도 이제 막 짐 옮기는 것 때문에 좀 일단은 도와주러 개지유, 비제이 개지유 집으로 고고고! 이 가로등마저도 없으면 진짜 하나도 안 보여요. 하나도. 이거 봐, 라이트를 꺼볼게요. 이거 봐, 하나도 안 보여. 어, 개무서워. 씨. 자, 이제 깡촌으로 들어갑니다. 무서운 길로 들어간다고! 근데 이 친구가 왜 촌으로 이사를 갔냐면은 그 좀 고가의 강아지들, 대형견을 좀 많이 데리고 있어요. 그 대형견들을 데리고 오피스텔이나 이제 아파트를 들어가지를 못해요. 개들이 너무 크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 주택을 막 알아보다가 이제 자기 근무지랑 조금 가까운 곳을 찾다 보니 여기를 들어오게 된 것 같아요. 아우 씨, 무서워. 여기 길도 엄청 좁아. 내 차가 에스유브이인데 지금 바에 들어가는 게 엄청 빡세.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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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 왔다. 저기 앞에 친구 차가 보입니다. 어, 개들이 짖고 난리 났어요, 지금. 아유, 개들 짖고 난리 났다, 지금. 아, 여기가 어른들이 사는 곳이라 가지고 개들이 짖으면 엄청 소리가 크단 말이야. 대형견이라 가지고. 자, 일단 친구 집을 도착했습니다.
야, 얘네 왜 풀어놨어? 오! 야, 얘네. 따다다다다. 어머머머. 어, 야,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이 새끼들아, 씨. 엘바. 엘바. 아야야, 씨. 야, 아파, 아파, 아파. 아이씨. 강봉구. 봉구야. 봉구야. 아, 너 좀 비켜봐. 봉구야. 봉구야, 봉구야. 자, 얘가 개지유예요. 버려야 된다고?
조립.
그게 뭔데?
어, 캐비넷이랑 수납, 이거 신발장. 내가 이것도 빼서 조립하고 다 뺐더만.
어?
내가 어제 저거 조립하고 다 뺐.
아니, 분명히 저거 저 수납장 옮기면 된다 했잖아.
아, 저 조립해줘 빨리. 나 못한다고. 빨리 저거 주세요.
엘바. 아우, 아우, 씨, 문 부수겠다. 어, 미친놈들. 겁나 크지?
조심해서 골라. 좀 길어봤다.
<laughs>
여기 또 한 개 있다.
아, 씨. 지우 이사 온 소감이 어때?
이 잘못 얻은 것 같다. 와, 한 개 떨어지면 찾을 수가 없다.
<laughs> 아니, 이거 뭐 소각장 아니에요?
아, 씨, 조명 완전 밝은 거 해야겠다.
쓰레기.
내가 어제 성당 갔다고.
여기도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쓰레기. 이 쓰레기야! 어, 이게 지유 집인가? 이게 지유 집인 것 같은데. 아우, 진짜 신발장도 이상한 거 사가지고. 아우, 내 신발. 아우. 안 돼. 나가. 저리 가. 저리 가. 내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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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 온 것 같아. 아, <laughs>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아, 이게 좀 아닌 것 같다. 아니, 설명서를 봐도 모르겠다고. 아, 진짜. 아까 어디까지 했지? 아, 개들 진짜, 씨. 아니, 모르겠다고. 아, 미치겠네.
오늘 하루 종일 씨름한 신발장인 줄 알았는데 신발장이 아니라네요. 그래서 아, 내가 진짜 웬만큼 똥손이 아닌데 똥손이 된 기분이었어.
이 뭔데 원본이가?
아니.
미쳤나? 근데 왜 이렇게 나오는데?
왜?
얼굴 왜 이렇게 크게 나오는데?
가까이 있으니까 우리가.
멍서 시켰는데. <laughs> 도대체 이름도 뭣도 없는. 아, 이런 말 하면 안 된다. 피자가 만 칠천구백 원, 만 팔천구백 원인데 심부름비가 오천 원이네요. 피자도 중짜 시켰는데 여섯 조각 누구 코에 붙이라고 진짜 갖다 붙일 몰라. 봉.
머리 어디서 죽 뜯겼나?
나 머리 안 감았다.
응, 그런 거 같더라. 구렛나루에 떡 짓던데. <laughs> 구렛나루가 아주 착 달라붙어 있던데. <laughs>
아,
이제 뭐 해야 돼?
이제 이제 그냥 별로 짜자시를 할 거 없음.
응. 그만해라. 아.
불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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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laughs> 아, 정리정돈이 너무 안 돼 있죠? 오야르.
어, 매트 개봉하자마자 매트 빵꾸 날 뻔했어.
<laughs> 따라라라따. 따라라라. 따라라라라. 어흥. 호랑이를 되게 좋아하시나 봐요.
가위가 안 눌러가지고 삐시하고
어, 아, 저런 무서운 그림 있으면 안 눌리나?
그냥 내 위안삼아 걸어놓은 거다.
아.
근데 나 이 집 와서 가위 한 번도 안 눌렸다. 진짜 거짓말이 아니라 이전에 우리 본집에서 잘 때 이 진짜 다 웃는데 나 진짜 진지한데 가위 눌리는데 계속 진짜 저 꼭지를 계속 꼬집고. <laughs> 아, 진짜라, 진짜라니까.
귀신이?
이 집 웃잖아, 내 진짜라니까.
귀신이 니거 젖꼭지를.
귀신인지 모르지 누군지 남잔지 여잔지. <laughs> 씹새끼가 계속 저 꼭다리 그런 거 상관없어.
응. 어! 아, 이거 내가 하은이 언니 집에 놔뒀던 그거네. 그 쓰리디형 맞지? 이게 왜 꺼? 아, 멀티탭 같이 가야 돼?
아, 아씨, 그거, 아, 그거 깔아야 되잖아.
아씨.
다 했다! 도와주겠다라는 말을 절대 함부로 하지 않을 거예요, 이제. 집에 가야겠다. 이제 빨리 집으로 가야 돼요. 우리 집에서 여기가 완전 정반대 방향이라서 가는데 한 사십 분 걸릴 것 같네. 집으로 고고고. 아, 오늘 솔직히 뭐 친구 도와준다고 뭐 힘들고 그런 건 없었는데 이제 조립이 막 내 맘대로 안 되니까 막 그게 짜증이 나가지고 그 전동 드릴로 막 나사를 몇 번을 <laughs> 했다가 또 풀었다가 했다가 또 풀었다가 몇 번을 했는지 모르겠어 진짜. 아무튼 뭐 나중에는 <laughs> 뭐 좀 찌그러지고 일단 완성했긴 했지만은 뭐 나는 조립하는 것보다는 약간 그 뭐지? 막 드릴로 박는 거 있지. 막 규격 맞추고 나는 그런 거를 조금 더 잘하는 것 같아. 아무튼 내일 또 주말 휴무라서 늦잠 푹 자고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집 도착. 도착! 너무 힘들다. 빨리 가서 씻고 눕고 싶다. 고생했어. 고생했어. 이제 난 진짜 집으로 갑니다요. 안녕. 뿅!